안녕.
엄마, 엄마, 그냥 치티야.
오늘은 이월 이십팔 일이에요. 이십팔 일이야. 이거, 이거, 이거 해야지. 하나님은 다윗을 양 지키는 사람 중에서 불러내서 자기의 백성인 야곱의 목자로, 그리고 자기의 기업인 이스라엘의 목자로 삼으셨대요. 우와, 예수님. 이 중에 하랑이 있어?
응.
어디야? 얘다.
옛나야.
누나야?
응.
그럼 얘가 하랑이네.
응.
어, 얘가 하랑이네. 동그라미 쳐야지.
응.
하랑이.
응, 나야.
음, 하랑이. 헉! 아저씨들이 다 콧수염이 있어.
응, 치티티.
여기 이렇게 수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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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
응.
<laughs> 자, <laughs> 양을 돌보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목자.
난,
어, 얘 양.
엄마, 나는 있어.
양이 많이 있어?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있다, 양이.
응.
여덟 마리의 양을 치는 목자래, 목자. 누가? 이 사람이 목자. 어, 이 사람이 목자래.
눈이. 엄마, 나의 채는 누나, 누나 챘다.
음, 음. 하랑이는 하나님이 하랑이를 돌봐주신다는 걸 알아?
채는 나다.
바닥에 낙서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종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
어, 어,
그거 안 지워져.
응,
그니까 낙서하면 좋지 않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응,
아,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제자로 삼아주셨어. 아이들도 예수님을 따랐지. 근데 있잖아.
응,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죽었던 거야.
응,
나사로의 누나들은 예수님 왜 이제 오셨어요? 우리 동생 나사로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나사로야 일어나 걸어와라 그랬더니 죽었던 나사로가 동굴문, 동굴문을 열고서 일어나서 걸어왔대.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가 됐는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어, 마리아가 오, 향유를 부어서 기름을 예수님 발에 부으면서 예수님한테서 좋은 향기가 나게 해줬어. 예수님이 진짜 오, 이게 뭐야?
당나귀, 어린 당나귀를 타고서, 음, 말, 말이야.
을,
길을 가네. 음, 음, 말을 탔어.
나를 탔어. 나는 내 탔어.
음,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나는 너희를 많이 사랑한다 그랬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응.
그래서 아이들도 기도하네. 정말 해님도 달님도 우리를 어, 밝게 해주시지.
랄랄랄라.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야. 하랑이를 사랑하시니까, 엄마를 사랑하시니까, 누나들을 사랑하시니까. 그치?
응.
우리 기도하고 끝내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딱 했어요.
오늘도 큐티를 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따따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음, 진짜, 음.
아멘. 안녕.